오늘 오주원 선수가 브레이커스는 선발이고요. 사실 오주원 선수가 지금 이제 독립리그와 경기가 처음이 아니거든요.
그럼요.
2차전 경기 때 또 선발로 3이닝을 던진 적이 있고요.
아침에 나오는데 되게 기분이 설레더라고요. 정말 오늘 경기는 저희를 응원해 주시는 많은 팬분들이 와서 함께 경기를 한다고 생각을 해요. 정말 최강팀처럼 압도적인 경기로 이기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1점도 안 줬으면 좋겠어요.
본격적으로 최강 시리즈 1차전 3전 2선승제의 첫 번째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1번 타자는 김서원 선수가 나와 있고요.
아, 1번부터
아, 관중이 긴장되네 이거.
오주원 선발 투수. 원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어우, 좋다. 깔린다, 깔려 바닥에. 거의 현역이잖아, 제구가.
오, 너무 빠르다.
성원이 가보자, 성원이.
큰 바운드 땅볼. 큰 바운드 땅볼 뒤쪽에 있다가 1루 쪽 먼저 베이스. 1루 쪽 먼저 베이스.
오다 말아.
아, 연습 많이 했다더니 순발력 좋아졌는데.
그러니까요.
<laughs> 김태균 선수 순발력 없거든요. 근데 지금은 <laughs> 훌륭한 보람이 나왔습니다.
아이, 형! 다리 괜찮아?
야, 코끼리 발목인데 뭐.
오케이. 원아웃!
2번 타자 신준우.
아, 신준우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요. 컵 대회 2차전에서 4타수 2안타 치고 2번으로 올라왔어요. 네.
어이, 준우 보여줘, 보여줘!
야, 신준우 너희 신준우냐? 이번 타자? 국립야구?
오, 그러네. 준우 있네. 아, 그래서 준우 연락 왔구나.
아, 홈그라운드잖아, 신준우!
오케이, 자신 있게 가봐!
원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글쎄요, 선입견 때문에 그런지 그 어떤 경기보다 몰입감이 좀 세 보입니다.
참 카운트를 쉽게 잡아, 주원이 형은 진짜.
못 차, 못 차!
선수 때부터 카운트를 너무 쉽게 잡아.
자신 있게 들어간다, 이거. 도망가는 스타일은 아니야.
아, 그죠.
신준우의 타구가 오른쪽으로 빠져나갑니다. 지금은 오른쪽에 안타를 치고 나갑니다.
아, 정말 지금은 뭐 이상적인 스윙이다. 딱 이 얘기가 떠오르네요. 이제 고개도 돌아가지 않고 정확하게 결대로 지금 밀어치네요.
에이! 신전아! 신전아!
아, 얘도 잘 치더라니까. 잘 쳤다.
아, 커버 안 던져야겠다.
아, 지금 전력이지? <laughs> 나이스 볼. 더블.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1사의 주자는 1루. 김성균 선수도 KT 위즈에서 2020년부터 24년까지 선수 생활을 했었고요.
이 3, 4번 타자 심상치 않은 걸 알고 있거든요.
네.
뜰 거야?
안 됩니다, 선배. 하긴 이거 이렇게 많이 친다, 얘. 오케이, 빠른 승부.
오케이, 오케이. 성균이 왔다! 힘 빼고 쳐라, 힘 빼고. 앞에!
1구부터 나가는데 1구부터 나가는데
야, 야. 아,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야. 들어왔다, 들어왔다.
파울이다, 파울.
야, 야.
됐어, 됐어.
태어나, 태어나.
앞에!
1구부터 나가는데 지금은 왼쪽에 파울볼이에요. 왼쪽에 파울볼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적극적이야. 아.
아, 파울이다.
이 라인에 딱 떨어지는 안타 맞을 때 정말 자괴감 듭니다. 투수는. 이거 천만다행이죠, 오주원 선수에게는.
천천히, 천천히.
감사합니다.
늦었다, 임마. 예. 볼 좋다, 주환이.
야, 성균이 뭐 하나 할 것 같은데?
에이, 성균이 온다. 성균이 온다.
속도가 빠르진 않지만 어느 정도 타이밍 맞았어요.
그러니까요.
두 가자, 두 개.
지금도 왼쪽. 지금도 왼쪽 살짝 빗맞아서 떴고요. 이학주가 3루 베이스 뒤에서 처리를 합니다. 투아웃. 일단은 지금 오주원 선수가 아웃카운트를 착실히 잡아가고 있습니다.
오주원 쉽게 쉽게 간다. 긴장했어.
박수현 선수는 첫 4번 타자 오늘 선발 출장이라고 해요.
그렇죠.
투아웃에 주자는 1루.
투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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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아웃! 아웃카운트 잡아, 아웃카운트.
유격수 땅볼. 이학주가 한쪽 무릎을 꿇고 1회 연결하면서 세 번째 아웃 카운트로 이닝을 끝냅니다. 오주원 선수가 깔끔한 1회 초로 독립리그의 공격을 끝냈습니다.
오케이. 좋은 볼, 좋은 볼, 주원이야.
좋다, 학주.
오케이. 아니 오늘 관중분들 오셔서 선수들 더 멋있게 하려는 <laughs> 모습이 보입니다. 이학주 선수도 지금 뭔가 연출하는 느낌이에요. 멋있게 보이려고.
저렇게 연출 안 해도 되는데.
그럼요. 네.
오늘 선수들 분위기 좋은데?
실전 느낌 날 겁니다. 지금 관중석에서 저렇게 응원해 주시기 때문에.
아, 역시.
네.
무릎 꿇어버리는 거 맞아.
다리 꿇은 거야 뭐야, 학주?
무릎 꿇었어.
어, 학주. 좋았어, 좋았어. 주원이. 투로에 좋았어. 적극적이야. 최선이지? 최선이야, 최선. 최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주원이 나이스.
그렇지. 주원이 볼 좋다.
선발 투수 최종환 선수입니다.
얘 우리랑 할 때 맨날 던지는 애 아니야?
네, 선발 던졌던 애.
계속?
네.
1차전, 2차전 던지지 않았어?
2차전은 중간으로 던지고.
세 번 안 당하지 우리가.
질러! 질러, 질러! 오늘 좌타라인 가자, 좌타라인.
초반부터 깨줘, 초반부터.
1차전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조금 더 집중을 해서 저희가 이길 거니까 그냥 편하게 즐기시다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야, 근데 오늘은 맞아. 왜냐면 우리가 구청에서 공을 잘 보잖아. 너 잘 보이잖아, 공이 여기. 오늘 죽었다.
가자, 선두 가자, 선두! 가자, 1번, 1번!
1번 타자.
생각보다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셔가지고 이렇게 많은 관중 앞에서 하는 게 어쨌든 오랜만이잖아요. 아드레날린이 좀 솟구쳤다고 할까?
가보자! 저 타자, 저 타자, 가보자! 가보자, 종아!
아, 쟤는 진짜 출루율 좋아. 맨날 1번으로 나오면 일단 퍼스트까지 무조건 살아나가는 것 같아요, 항상.
성균아! 콜 잘해요, 콜! 네. 크게 하자, 크게.
아, 이종범 감독이 정말 아끼고 신뢰하는 조용호 선수.
맞아요.
아, 출루율 좋습니다.
아, 영아!
오! 오른쪽 안타를 뽑아냅니다. 오른쪽 안타를 뽑아냅니다. 조용호가 포문을 열었어요.
그렇죠. 세레머니 갑니다. 네.
아, 부럽다! 조용호!
오늘 이제 조용호와 이학주를 테이블 세터 1, 2번 타자로 밥상을 차리게 만들어놨어요.
다 부셔, 다 부셔 오늘 학주! 학주 come on!
이 컵 대회 출루율이 이학주 선수가 전체 4위입니다.
그렇죠.
예.
칼 갈고 왔어, 칼 갈고!
공 많이 봤어, 공 많이 봤어. 야, 오늘 2번 키포인트다, 2번 학주.
가만두지 마, 주반부터. 하나 걸린다, 하나.
그자, 가자, 가자, 가자. 아, 오케이. 아, 오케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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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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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 아, 오케이.
자, 달려요.
3루 가요. 볼 연결됩니다. 3루에 3루 가요. 볼 연결됩니다. 3루에 슬라이딩 무리였어요. 원아웃의 주자는 1루가 됐고요.
김성훈! 아니, 나이스 볼. 방금 세컨 더블이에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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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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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와.
아, 2번 정말 좋아하는데 학주. 안 됐어. 아.
자, 성구가.
원아웃의 주자는 1루.
3번 타자 1루수 김태균.
자, 타석은 이제 3번 타자 김태균인데요.
싼다. 쟤는 인사는 잘하면서 삼진은 겁나 잡아.
<laughs> 죄송합니다. 한마디 하겠습니다, 지금. 봐봐, 봐봐.
은퇴식 이후에 거의 7년 만에 팬분들 앞에서 야구를 지금 하는 거예요. 예.
정말 오늘만을 위해서 칼을 갈았습니다.
이쪽 말고!
인사이드!
스윙 폭이 커졌어요. 뭔가 이제 목적은 단타가 아니라 장타입니다.
홈런아 쳐라.
그래도 이번에 공은 맞췄어. 저번에 공 못 맞췄잖아.
야, 지금 장타가 안 나와. 네. 태균이.
지금도 가볍게 오른쪽 코스가 좋아요.
뛰어야 돼, 뛰어야 돼.
됐다. 됐어, 이거야. 최고 배팅.
오케이.
야야야야, 이거 됐다.
아, 이런 게 들어가야 돼.
됐다, 됐다, 됐다. 야, 안타다, 안타다.
지금도 가볍게 오른쪽 코스가 좋아요. 떨어지는 타구 파울이에요.
까비 까비.
야, 이제 조금씩 앞으로 간다. 조금씩 앞으로.
공이 많네.
조금 더 멀리 멀리.
야, 이 정도도 좋아. 이 정도 괜찮아.
맞춰, 맞춰.
이것도 괜찮아.
원아웃의 주자는 1루. 팬들의 응원 소리를 들으면 뭔가 더 꿈틀대죠, 마음속에서.
좋죠. 힘도 나고.
가자, 종환이야, 종환이야.
스윙 삼진, 스윙 삼진.
가보자 학주형, 가보자 1루로.
지금 걸만하다. 지금, 지금.
스윙 삼진 그리고 도루.
4번, 4번.
가자.
4번, 4번.
스윙 삼진 그리고 도루. 2루에서 세이프입니다.
선아 세이프야? 안 된 거 안 될 것 같아?
오케이.
학주가 슬라이딩을 잘했어.
네, 잘 이쪽 돌았어요.
지가 그래서 안 하더라고.
이학주 선수가 굉장히 멀리 돌아서 슬라이딩을 했거든요.
슬라이딩 정교하긴 했네요. 아, 이학주 선수 오늘 멋있음이 폭발합니다. 수비 때도 그렇고.
확실히 관중이 있어야 되겠어요, 이학주 선수는.
끝에 근데 좀 헐보였는데 직구예요? 끝에 좀 이렇게 날려보였는데.
나 모르겠어요. 지금 바깥쪽인데.
야, 태균이 최종환한테 아주 그냥 밥이네, 밥.
그러네.
진행 한방 시작.
아, 저 진짜 세 번, 몇 번을 당하냐. 진짜 미쳐버리게.
투아웃의 주자는 2루입니다. 최진행 4번 타자.
독립리그 대표팀과의 경기에서 홈런이 하나 있기 때문에 뭔가 그 좋은 기운이 있거든요.
2차전 때 동점 홈런을 바로 지금 마운드에 있는 최종환에게 때렸어요.
이 대결 재밌네요.
보자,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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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Come on 진행.
4번 가자, 4번, 4번.
진행시키자 이제 진행시켜.
쳐라.
진행해, 가자.
됐다, 됐다,
됐어. 왼쪽으로 들어 올렸는데 좌익수가 이제 포구 위치를 잡았습니다. 세 번째 아웃 카운트.
아, 밀렸다. 아, 체포 치기 힘들다니까.
오케이! 종환이 형, 이거 먹힌다니까. 아, 1호 노태그인가?
아, 노태가 노태그.
안타와 도루까지는 나왔습니다만 득점까지는 연결되지 않았던 1회 말 브레이커스였습니다. 0대 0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박민우 선수가 또 이정후 선수와 함께
허경민, 또 박민우 선수는 이정후 선수 고등학교 선배입니다.
이런 조합을 또 최강야구에서 보게 되네요. 이제 2회 초 독립리그의 공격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5번 타자 권정호.
정호야, 정호야!
가봐, 권정호!
얘가 우리랑 할 때 제일 잘 치네 아니?
수고하십니다, 선배님.
아, 수고한다. 우리랑 할 때 잘 친다고 너를 어? 계속 얘기하네, 나한테.
아닙니다, 잘 못 칩니다.
특히 지금 권정호 선수가 워낙에 브레이크스전에 강했어요.
맞아요.
가만 가만!
선두 잡아야 돼! 잘 친다! 정호야, 정호야!
조금 더, 조금 더!
잡고 가자, 잡고, 잡고!
그만, 그만!
스윙.
쟤네들이 빠른 볼 보다가 지금 오니까 못 쳐.
들어왔습니까? 들어왔습니다. 가볍게, 가볍게!
일단 쫄지를 않아요.
그렇죠.
네, 오주원 선수는 배포가 굉장히 큽니다.
스윙, 투 스트라이크.
아이고 막 야구선수 스윙이 아니라 저 처음 야구하는 선수 스윙 해야 돼. 처음 야구하는 스윙.
이게 오주원 선수 폼이 평이한 폼은 아닌데 요 타이밍을 못 잡는 거죠 지금.
공 한번 살아가는데 오늘?
컨디션이 뭐 최고조다. 템포 봐라.
저 타자면 더 힘드네.
쉬운 볼은 아니다. 갑자기 훅 들어오죠.
직구인 거 알고 있는데 딥세션이 좋아서.
야, 현역 때는 저걸로 40초 중반 던진 거잖아.
오주원 선수가 현역 때도 굉장히 프로 선수들도 까다로워했던 투수예요. 떨어지는 공을 잘 반응했는데 이학주 선수가 처리를 합니다.
무릎 꿇는 수비. 박수 좋아, 박수 좋아.
오늘 유독 더 멋있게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지금은 너무 과하게 무릎을 꿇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
저만 그렇게 느끼는 거 아니죠?
<laughs>
야, 블로킹 아니야, 블로킹?
그만 꿇어! 타구가 빠르잖아. 오케이, 학주.
주환이 하고 빨라요, 형님.
지금 관중이 있으니까 다른데?
네.
완전히 다른 선수가 됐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팬분들이 소중한 겁니다.
그럼요.
예.
원아웃의 주자 없습니다. 6번 타자 김차민.
해봐, 해봐, 해봐.
차민아, 차민!
이 팀의 지금 주장이에요.
해볼만해. 2차 도착! 좋아, 좋아!
원 스트라이크.
아, 시원하다. 쓱 이름, 쓱 이름.
공이 안 오는데 들어와 있어.
야, 볼 두 개 던졌다, 지금.
지금 오주원 선수는 스트라이크 비율이 90%입니다. 예.
지금은 왼쪽에 깎여 맞으면서 중견수는 이대형.
안전해 슈퍼소닉.
7번 타자 박재범 선수가 타석에 나와 있습니다.
사십니다. 사십니다. 좋아한다.
얘가 컵대회 타격 1위걸요?
난 높은 볼을 잘 치더라고.
타자 잘 친다. 타자 잘 쳐.
봐봐, 박재범이! 재범이야, 재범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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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하.
잡아줘.
글러브를 맞고 옆으로 튀었는데.
그렇지!
됐어.
발견! 넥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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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죽었다.
아하. 글러브를 맞고 옆으로 튀었는데 이학주 끝까지 세이브는 됐지만 좋은 수비입니다.
와, 박재범, 와.
셋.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지금 꼬다리 맞았지? 시내로 막 이빠이야.
주원아, 써도 믿지 말아라. 써도 믿지 말어.
아, 이거 안 걸리네.
나주환 갑자기 못 움직여.
아, 못 움직이냐. 저런 타구는 못 움직여.
도로 걸려갖고 바운드 맞추기가 힘들잖아. 따닥도 안 되고.
갑자기 얼음이 됐어.
실제로 공이 튀어나온 거를 이학주 선수가 바로 받아 던졌는데 이거 아웃됐으면 아, 이학주 선수 어깨에 정말 벽돌 100장 올라갑니다.
안 돼, 이거 안 돼.
저거 아웃됐으면 오늘 JTBC 스포츠 뉴스에 나왔을 법한 그런 장면입니다. 진기명기로.
됐습니다. 그때. 야, 형, 저 공이 안 맞냐?
저희 심장이 철렁철렁합니다.
미치겠네.
안타로 기록이 됐고요. 2사의 주자는 1루입니다. 타석은 8번 타자 윤정훈.
아니, 삼자 번트는 어떻게 하는 거야?
집중하자, 집중, 집중! 초구 조심해, 초구.
애매한데요. 타구가 좀 느립니다.
일로, 일로, 일로!
빠르게 강민국. 세 번째 아웃 카운트.
잘했어요.
와우, 잘했다. 나이스 수비.